안녕하세요. 최근 김승수와 양정아의 공항 모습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. 양정아는 하루 만에 출국했지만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일본에서 휴식 시간을 보낸 것을 눈치챘습니다. 그 후 두 배우의 대리인이 소식을 전했지만 팬들의 반응은 놀라웠습니다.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정아와 승수는 공항에 함께 나타났고 두 사람은 일본행 비행기를 함께 타고 매우 즐겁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승수가 정아를 잘 챙겨준 것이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. 놀랍게도 두 사람은 그렇게 공개적으로 나타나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. 많은 사람들은 두 사람이 여행을 계획했지만 실제로는 직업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후 승수와 정아로 추정되는 많은 이미지들이 일본의 유명 관광지를 탐험하며 편안한 휴식을 취했습니다. 사진 속 두 사람은 손을 잡고 포옹하는 등 친밀함을 드러냈습니다. 두 배우의 대리인은 두 사람이 일본에서 공동 행사에 참가했지만 순전히 업무적인 목적이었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나 팬들은 이 발언에 만족하지 않고 두 사람이 함께하는 행사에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에 두 사람은 행사를 마친 후 함께 여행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게다가 사실적으로 찍은 사진들로 두 사람이 외국에서 보내는 시간을 함께 즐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일본 여행을 즐기고 있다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. 사람들은 그들의 애정을 계속 응원하며 대단히 기뻐했습니다. 그들은 새로운 관계를 찾는데 시간을 보내는 대신 둘 다 오십사 세가 되었을 때 사치스럽고 시간을 낭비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. 그들은 더 편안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습니다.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러한 이야기가 더욱 흥미로워질 때입니다. 정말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기대됩니다. 이제 두 사람은 서로에게 더 가까워지고 함께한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앞으로의 여정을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도 만나요.